네, 성경 봉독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 삼십오 절 말씀입니다. 뒷장에, 주보 뒷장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예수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아멘. 네. 주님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라는 제목으로 민영기 목사님께서 귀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그 옛날에 이제 저희 아버지가 제가 막 이제 울고 그러면 남자 새끼가 <laughs> 울기는 이러시잖아요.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생각할 때 운다는 거는 좀 약한 모습을 보인다라고 생각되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오늘 보면 예수님께서 우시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참 하나님답지 않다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그냥 구약에 보면 하나님께서 분노하시고 진노하시고 징계를 내리시고 이런 어, 준엄하시고 아주 엄격하신 그 하나님이셨던 것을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신 분이 어떻게 눈물을 흘리시고 이렇게 약한 모습을 보이실까 이렇게 생각되기도 하는 거죠. 이 장면이 있었던 바로 직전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 마리아가 울고 있는 것을 보고 또 사람들이 나사로의 죽음 사건이에요. 나사로의 죽은 사건에서 장례식이죠. 사건에서 사람들이 우는 걸 보고 통분히 여기셨다고 해요. 비통히 여기시고 통분히 여기셨어요. 이거는 이제 뭐냐면 격렬한 불쾌감을 말해요. 격렬한 불쾌감을 느끼셨던 분이 본인은 또 왜 우시는가? 이런 이제 의문이 드는 장면이에요. 방금 전에 통분히 여기셨던 분이 왜 본인은 또 울고 계신가? 이게 참 의문이 들고요. 그 다음에 이게 무엇보다 좀 의문이 되는 게 이 이후에 나사로를 살릴 거거든요. 아, 나, 나사로를 살리실 분이 왜 우세요? 네? 살릴 거 알고 계셨고 계획하셨고 이 모든 상황이 다 예수님의 계획 속에 있는 거예요. 근데 왜 우시냐 이거죠. 저는 이, 이 한 구절에서 어, 거의 한 달 동안 굉장히 그 깊이 묵상하면서 참 많은 감동을 받았어요. 이 한 구절, Jesus wept. 요 한 짧은 성경에서 가장 짧은 구절이면서 가장 신비로운 구절이면서 가장 감동적인 구절이라는 거죠. 어찌 보면 저는 여기에 거의 모든 그 성경 전체의 핵심이 다 들어있지 않을까. 이 짧은 구절에.
주석에 보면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께서는 그냥 단순히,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냥 단순 하나님이 아니시고 인간이시잖아요. 인간이시면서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인간미의 절정이다. 인간이 되신 예수님의 절정의 그 이 인간미의 모습, 이걸 보여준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비통히 여기시고 통분히 여기신 게 이제 마리아나 사람들한테 그런 게 아니고 이 죽음의 사망 권세를 쥐고 인간을 흔들고 괴롭히고 여기서 인간이 그 죽음의 운명 앞에서 고통받게 하는 이 사단에 대한 분노, 그래서 인간에 대한 깊은 연민이 담겨 있다. 네, 그것도 정말 좋은 해석이라고 생각해요. 근데 이제 이후에 나사로를 살리실 분이 우셨다는 거에 굉장히 저는 무엇보다 이 하실 수 있는 분이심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깊은 연민과 깊은 공감이 있다라는 거예요. 저는 공감으로 이거를 어, 이해했어요. 그 공감의 깊이가 굉장히 깊다라는 거예요. 다 하실 수 있는 분이 공감하시는 거예요. 제가 어떤 학생이 이제 신앙 이렇게 수업을 하더라도 그냥 수업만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살아가는 이야기도 하고 신앙 상담도 해줘요. 근데 이 학생이 지금 굉장히 어려운 일을 겪는 학생이 있어요. 교회는 다니는데 아버지가 어머니랑 같이 자기를 폭행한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이렇게 거의 멍이 들고 이럴 정도로 이렇게 세게 맞고 주먹으로 때리고 막 이렇게 어머니도 완전히 그냥 피가 나게 때리고 이렇게 폭행을 당한 아이예요. 근데 이 아이한테 제가 위로를 해주면서 이렇게 예수님께서는 그래도 다 이해하시고 다 받아주시고 이 모든 상황 속에서 너를 붙잡고 계시다 이렇게 조언을 해주는데요. 이 아이가 저한테 화를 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아, 다 하실 수 있잖아요. 다 하실 수 있는데 나만 힘들어야 돼요. 아무것도 안 하시고. 하나님은 힘드신 거 없잖아요. 나는 힘든데 하나님은 힘든 거 없잖아요. 하나님 전능하시잖아요. 왜 나만 힘들어야 돼요? 예수님을 제가 믿고 그렇게 우리 아버지 변화시켜달라고 기도하고 그렇게 애원했는데 아무 변한 게 없잖아요. 하나님이 그래서 싫어졌어요. 이렇게 얘기해요. 이거 우리 얘기 아니에요. 정말 힘든데 그렇게 교회 섬기고 그렇게 정말 믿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했는데 왜 나만 힘들어야 돼요? 하나님은 안 힘드시죠. 하나님은 안 힘드시고 전능하신 분이니까 다 하실 수 있으니까 하나님은 힘드신 거 없잖아. 내가 힘들지.
이게 너무 싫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데 나만 힘든 게 싫다는 거예요. 제가 그때 이 말씀을 얘기를 했어요. 예수님 힘드신 게 없는 게 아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아픔을 함께 아파하시는 분이고 이미 아파하신 분이고 그 모든 것을 그 사망 권세의 영향 아래서 우리가 그, 그, 그것도 역시 사망 권세의 영향 아래에 있는 건데 그것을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와 함께 고통을 당하신 분이시다. 필립 얀시는 고통의 하나님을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알고 있던 전능한 하나님, 전지한 하나님이 아니라 고통의 하나님을 얘기해요. 우리와 함께 고통 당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함께 아파하시는 하나님. 지금 예수님은 힘드실 이유가 없어요. 나사로 살리시면 되니까. 근데 함께 아파하시는, 깊이 공감하시는, 인간의 삶에 대한 그 어려움과 힘듦을 친히 다 겪으셨잖아요. 예수님도. 예수님도 죽음의 그 영향력 아래에서 아버지여 이 잔을 옮기시옵소서 기도했잖아요. 우리 사정을 누구보다 잘 아시는 분이시라. 이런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시라는 게 얼마나 다행이에요. 얼마나 다행이에요. 저는 이 구절을 깊이 묵상 묵상한 끝에 마지막에는 정말 다행이다. 이런 분이 나의 주님이시라니. 정말 다행이잖아요. 만약에 기계 같은 하나님이다. 그러면 내가 하는 만큼 나온다. 자판기자. 내가, 내가 열심히 뭐 공로를 하면 뭔가 주신다. 그만큼. 이거 너무 잔인한 하나님이지. 우리의 아픔에 그분은 힘드실 일 없으시지만 친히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자기의 모든 걸 비우시고 이 땅에 오셔서 육신의 몸을 입으시고 우리와 함께 고통을 당하신 이분이 우리의 주님이라는 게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이분이 다 알아주신다. 우리 아픈 거 다 알아주신다는 거예요. 우리 아픈 걸 다 알아주신다는 그것이 우리의 희망이에요. 참 소망이에요. 아무것도 모르시지 않는다. 이탈리아 선교사 카밀로 콘스탄치오라는 선교사가 일본을 전도하는 그 상황 속을, 상황을 그린 게 이제 그것이 모티브가 돼서 나온 책이 엔도 슈사쿠의 침묵이라는 소설인데요. 이 카밀로 콘스탄치오가 천육백오 년, 그러니까 우리가 임진왜란이 천오백구십팔 년에 그 도요토미 히데요시 죽고 나서 끝났잖아요. 그리고 나서 도쿠가와 이에야스 시절이에요. 그때 이 일본에서 선교를 해요. 십 년을 선교를 해요. 그래서 천육백십사 년까지 선교를 하다가 이게 일본 이제 백만 명이 넘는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니까 이 정권에서 이제 금교령을 내려버리죠. 다 선교사 추방. 그래가지고 마카오로 추방이 돼요.
그러면 이제 본국으로 보통 그냥 가잖아요. 근데 마카오에서 칠 년 동안 다시 일본에 들어가는 계획을 세우고 계속 기회를 보고 계속 기도하면서 준비해가지고 다시 또 일본을 들어가요. 이분이 천육백이십일 년에. 그리고 일 년 동안 열심히 선교하다가 우쿠섬에서 이제 체포되죠. 그리고 나가사키로 압송이 돼요. 그리고 나가사키의 그 골고다 언덕인 야이자 언덕에서 십자가에 달려서 화형을 당하는데, 이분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 장면을 엔도 슈사쿠는 이렇게 상상을 해요. 주님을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다 십자가에 달렸습니다. 이제 나는 화형을 당해야 됩니다. 그런데 하늘은 너무 파랗습니다. 나가사키 항은 너무나 아름답습니다. 그리고 바다는 왜 이렇게 푸르른가요? 이 모두가 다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이렇게 고요할 수 있습니까? 이런 이제 상상의 이제 그 글을 쓰는 거죠. 이게 무슨 일이 일어나는데 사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돌려 달리셨을 때 어땠어요? 막 하늘이 어두워지고, 예? 지진이 일어나고 바람이 불고 막 뭐 이래야 될 거 아니에요? 아니, 이 엄청나게 예수를 위해서 헌신하고 이 순교하는 사람이 십자가에 달렸는데 그냥 모든 건 다 일상 그대로인 거예요. 여기서 오는 엄청난 공포가 있어요. 지난달에 제가 했죠. 아니면 어떡하지? 아니면 어떡하지? 내가 이때까지 이렇게 목숨 걸고 쫓았는데 이렇게 평안한 일상. 하나님은 도대체 뭐 하십니까? 그냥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요. 세상에 아무도 관심이 없어요. 저 야이자 언덕에서 선교사 하나 죽는다? 뭐 아무 변하는 게 없어요. 이때 이 선교사의 마음은 엄청난 공포였을 거라고 생각해요. 이 카밀로 콘스탄치오 선교사는 기도를 해요. 찬양을 하고 기도를 하고 그렇게 다섯 번을 외치면서 기도를 한 후에 이 불이 붙여지는, 그래서 이제 이 장작불이 막 올라와서 이제 화형을 당하는 그 순간에 마지막으로 기도를 하죠. 주님, 주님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우리의 사실은 마지막 기도라고 생각해요. 우리가 숨이 멈추는 그 순간에 우리는 무엇을 기도할까요? 자녀들 잘 되게 해주세요. 남은 가족들 잘 되게 해주세요. 뭐 잘 살게 해주세요. 뭐, 뭐 이거 기도할래 이거?
딱 하나밖에 없어요. 주님 다 아시지요. 내 영혼을 주님께 맡기나이다. 이거밖에 우리는 기도할 게 없어요. 그 마지막 기도는 주님이 정말 알아주시기를 기다, 기다, 기다리고 기대하고 그거밖에 없어요. 주님 다 아시지요. 이거밖에 없어요. 주님만 알아주시면 저는 뭐 더 이상 바랄 게 없어요. 이게 우리의 기도 아닐까요? 이 카밀로 콘스탄치오 선교사가 그렇게 기도할 수 있었던 그 마음의 믿음은 어떻게 생겨났을까 생각해보면 주께서 눈물을 흘리시더라. 이 본문을 기억하지 않았을까? 정말 깊이 내 아픔을 공감하시고 다 알아주시는 주님께서 이것 또한 알아주시리라 하는 믿음이 이 말씀에서 이렇게 생겨나지 않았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했어요. 지난달에 제가 집사람한테 이야기를 했어요. 정말 사람이 그냥 한순간에 죽는 거를 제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걸 경험했어요. 이게 <clears throat> 갑작스럽게 이 신장결석이 와서 멀쩡하게 자다가 갑자기 신장결석이 와서 여의도 성모병원으로 응급실을 갔어요. 두 시에, 새벽 두 시에. 갔는데 이게 그 막 씨티도 찍고 뭐 막 검사를 하잖아요. 검사를 하고 나서 이 신장결석이 급성으로 왔는데 이게 신우신염으로 갈 수 있다. 그러면서 이제 그 돌을 빼고 이걸 빨리 치료하는 약을 투여한대요. 그래서 투여를 했는데 이게 갑자기 엄청나게 이제 거의 발작 증세 같이 몸이 이게 완전히 트러블이 난 거예요. 그러면서 <clears throat> 혈압이 육십, 오십, 사십으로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갑자기 중환자실로 옮겨요. 그리고서 모든 줄을 다 달아요. 모든 줄을 있잖아요. 그, 그 중환자실에 보는 모든 줄을 다 달고 오줌 그 받는 것까지 달고 거기서 막 피가, 피, 이렇게 혈, 혈뇨가 나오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러면서 뭐 저한테 뭐라 하냐면 마음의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예? 이러다가 폐혈, 지금 패혈증으로, 급성 패혈증으로 가고 있는데 이게 쇼크사 할 수 있다.
음.
어, 내가 너무 충격을 받았어요. 그 새벽에 그냥 잠 자다가 갑자기 같이 끌려가. 그 병원에 갔는데 그 새벽에 밤 꼴딱 새고 그 새벽에 남, 아내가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너무 충격을 먹었어요. 그러나서 이제 계속 응급조치하고 혈압 올리고 뭐 별의별 약을 써서 이제 회복, 회복, 회복해서 이제 지난주부터 이제 완전히 회복됐는데 지금까지 치료를 했어요. 집사람이 그 순간을 얘기하더라고요. 그 혈압, 막 죽을 수도 있다라는 그 얘기가 나왔을 때 이 얼마나 그 충격 먹고 자기도 그 얼마나 고통이었겠어요. 그 순간에 딱 떠오르는 거 하나밖에 없더래요. <laughs> 떠오르는 거 하나밖에 없더래요.
주님, 제가 아직 너무 한 게 없어요. 저 어떡하죠? 아, 이렇게 가면은 난 한 게 없어요, 주님. 나 주님을 위해서 한 게 없어요. 이 생각밖에 안 나요. 너무 한 게 없다고. 너무 한 게 없어서 너무 죄송한데 저 어떡하죠? 이제 주님 만날 수도 있다는데 나 어떡하죠? 이거. 딱 그거밖에 없어요. 저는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주님이 우리, 응? 자기의 아픔을 다 공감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자기가 주님을 공감한 것 같다. 그 마음을. 그렇게 공감해 주시는 주님에 대해서 내가 갚을 게 없다라는 거예요. 이거 얼마나 슬픈 일이냐. 내가 주님이 나를 이렇게 아픔까지 다 함께 체휼하시고 함께 겪으시고 함께 공감하시는 주님한테 내가 해드린 게 하나도 없었어. 이 마음이 이 굉장히 미안한 마음으로 그 순간을 이 간절함을 가졌다면 이거는 공감해 주시는 주님에 대한 공감을 하고 있는 거다. 우리에게 정말 부족한 거는 주님 알아주시면, 주님만 알아주시면 됩니다도 있지만 더 나아가면 주님께서는 우리한테 뭐라 하시, 뭐라 하실까요? 너만 내 마음 알아주시면 된다. 너만 내 마음 알아주면 된다. 이러지 않으실까요? 근데 우리 집사람이 얘기한 거 보니까 주님 마음을 알아주고 있더라고요. 주님 마음을 이해하고 그 주님 앞에 설 것에 대한 어떤 그런 간절함, 미안한 마음, 못해준 것만 생각나는 마음, 그걸 가졌더라고요. 어찌 보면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너만 나를 알아주면 된다 이러실 수 있어요. 왜 이렇게 날 몰라주니? 왜 이렇게 내 마음 몰라주니? 내가 이렇게 너를 그렇게 공감하는 걸 왜 이렇게 몰라주니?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오늘 제목은 주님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너만 알아주면 된다. 너만 내 마음 알아주면 된다. 정말 네가 내 마음 아는 사람이야? 이렇게 질문하실 거라고. 우리가 마지막 순간에는 딱 그런, 그거밖에 없다고 생각해요. 주님, 제가 한 게 너무 없습니다. 이게 너무 죄송합니다. 내가 이제 하늘로 돌아가야 되는데 더 많은 걸 주님께 영광을 돌리고 가야 되는데 너무 한 게 없어서 저 어떡하죠? 사실 이게 가장 큰 후회 아닐까요? 우리에게 지금 순간순간 우리에게 요청하는 많은 도움의 손길들이 있습니다. 우리에게 뭔가를 필요와 요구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 사람들에 대해서 외면하지 않는, 그 사람들에 대해서 끝까지 책임지는 우리의 응답이 정말 필요해요. 어떻게든 책임져 주려 하고 어떻게든 응답하려 하는 우리의 책임이 정말 중요합니다. 외면하는 거, 이거 나중에 다 후회할 일이에요. 다 외면하고 나 모른 척하고 다 선 그어버리고, 이거 나중에 예수님 앞에 갈 때 내가 한 게 없다라고 생각하는 그 순간에 떠오를 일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도 하연에 와서 이 연세대의 복음화를 위해서 내가 기도하지 못한 것, 후회할 것에 대한 걱정, 이것이 내 마음의 짐이 되지 않을까 하는 마음에 우리는 여기서 모였어요. 연세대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가 한마디라도 더 기도하고 주님께 기도하고 중보하는 이 사역이 굉장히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이렇게 공감해 주기를 바라는 거예요. 우리의, 우리를 향한 기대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런 기대에 응답해서 오늘도 열심히 연세대를 위해서 복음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마지막 그 순간까지 주님만 알아주시면 됩니다 라는 마음으로 충성을 다할 때 이것이 정말 주님의 마음을 알아주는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는 너무나 부족하고 연약하여서 날마다 나의 필요와 나의 요구만을 생각합니다. 나의 아픔에 대해서 공감하시는 주님에 대해서 전혀 공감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나의 어려움에 대해서만 공감해 주기만을 바랬습니다. 공감은 일방적으로 이루어질 수 없습니다. 주님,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얼마나 공감하셔서 눈물을 흘려주시는지 이 시간 깨달았다면 이제 나 또한 주님께서 나를 향해서 기대하시는 것들에 대해서 주님 마음을 헤아려서 해나갈 수 있는 충성을 다할 수 있는 우리 모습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연세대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가 중보하고 또한 우리 하연의 가족들을 위해서 중보할 수 있는 우리 모든 하연의 가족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